자, 포인트 4번 시그마 활용입니다. 시그마 활용은 <clears throat> 자, 이제 지금까지 배웠던 시그마를 이용해서 문제풀이 하는 거야. 문제풀이 하는데 문제를 풀다 보면은 좀 어려운 문제도 있고 쉬운 문제도 있고, 여기에 있는 문제들은 그래도 조금 수준이 있는 문제들을 좀 넣어놨어. 자, 14번 문제부터 하나씩 풀어볼게요. 자, 집중하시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수열이랑 원래는 수열 뒤에 있는 지수로그 상용로그인데 우리가 미리 했잖아, 그지? 지금 그 단원들이 원래는 예전 교과 과정에는 2학년 때 배우는 거라고. 그만큼 어려운 거라고. 그러니까 그거를 1학년 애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뿐만 아니라 지금 너희들과 같은 학년인 애들은 다 힘들어하고 있을 거야. 알겠지? 어려운 걸 할 때 공부를 안 하면 그냥 좀 망할 걸 개망해요. 알겠어? 상상 초월 점수 나온다고. 공부 열심히 해. 알겠지? 열심히 해야 보통 나와. 아주 열심히 해야 겨우 성적이 나오는 단원이라고. 만만하게 생각하지 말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알겠지? 내가 테스트도 보고 문제를 주면 뭐하나? 테스트 보면 못 풀고 문제 줘도 못 푸는데. 그러면 꽝이란 말이지. 공부를 해와야 뭐 문제 연습을 시켜주지. 알겠어? 자, 14번 봅니다. 여기는 솔직히 별표를 치는 걸로 가면은 모든 문제에 별표를 다 쳐야 돼서 그럴 수는 없으니까 그냥 포인트 자체가 중요한 거야. 문제 하나하나 잘 보시고 시험 문제 다 나올 만한 문제들이니까. 자, 시그마 m은 1부터 n까지야. 그리고 다시 시그마 이번엔 L이 1부터 m까지. 그리고 다시 괄호가 있고, 자, 시그마 k는 1부터 l까지 일반항이 6이야 지금. 그래서 이걸 계산했더니 120이 나왔대. 이걸 만족하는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거든. 자, 칠판 보세요. 그러면 이제 괄호 제일 안쪽에 있는 거부터 해야 되겠지, 정서봐? 안쪽에 있는 거 봐. 자, 이 제일 안쪽에 있는 괄호의 시그마를 꾸려가는, 이끌어가는 변수는 k야, 그지? k인데 일반항 자리에 그냥 상수 숫자 6이 있는 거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 거라 그랬지? 이렇게 곱하는 거지, 그지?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6l이 되는 거야, 6l. 그래서 요거는 한번 계산을 해봤더니 뭐가 됐더라? 6l이 됐다. 이런 얘기야, 그지? 맞아? 그랬더니 그 다음 시그마를 끌고 가는 녀석 보세요. 자, 시그마 L은 어디서부터? 1에서부터 어디까지야? M까지지. 근데 6L이니까 6은 앞으로 나가도 되잖아, 이렇게. 여기 L인 거지. 맞니? 이러면 이게 K 공식인 거지. 여기가 K일 때 K가 되면 그 공식이고 L일 때 L이잖아, 그지? 그죠? 그러면 K 공식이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요 녀석은 공식대로 하자면 6 곱하기 뭐가 되는 거다?
L 공식 어떻게 된다? 2분의 M, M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요거 약분되면 얼마? 3이니까 실제 저거 전개하면은 3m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3m 이렇게 되는 거네. 됐니? 자, 그럼 마지막 이 시그마 계산해야 되겠네. 자, 시그마 m이 어디서부터? 1에서부터 n까지고 일반항 자리에 누구? 3 앞으로 빼지 뭐. 3 앞으로 빼면 뭐야?
N제곱 플러스
m제곱 플러스 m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랬더니 이 값이 얼마 됐다고? 120이 됐다는 거야. 그러면 일단 3부터 약분을 시켜가지고 얘를 40으로 바꿔놓고 문제 풀면 되겠다. 자, 근데 보니까 얘는 이 시그마를 끌어가는 변수는 누구? m인데 이쪽에 누가 있고 m제곱이 있고 m이 있으니까 둘 다 공식을 쓸 수 있는 거죠. 변수가 똑같으니까, 그지? m제곱 공식 어떻게 된다? 불러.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옆에 있는 m은 2분의 n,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
2N
그치? 맞아? 양쪽에 6을 곱할게요. 양쪽에 6을 곱하면 얘는 없어지고 얘는 앞에 3이 붙고 얘가 240이 되겠다. 됐지? 됐지? 마지막 계산하면 돼 이제. 공통인수 n, n 플러스 1이 있네. 그럼 n하고 n 플러스 1을 이렇게 밖으로 빼주지 뭐. 괜찮아? 그럼 플러스 곱하기 누구 남았어 여기서는? 2n 플러스 1이 남았고 여기서는 3이 남았지, 그지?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돼? 2n 플러스 4가 되겠네. 2n 플러스 4 맞아요? 2n 플러스 4인데 2 앞으로 빼면 n 플러스 2 이렇게 됐다는 얘기다. 얘가 얼마라고? 그럼 양쪽 2로 나누지 뭐 다시. 그러면 얼마 남는 거야? 오케이. 이걸 만족하는 n을 찾는 건데 이걸 만족하는 n을 찾으려고 보니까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연속한 세 숫자야, 그치? 연속한 세 개의 숫자를 곱해서 120이 되는 거. 이렇게 하면 120 아니야? 이렇게 하면 20이고 6 곱하면 120이죠. 4, 5, 6. 그래서 n 값은 얼마다? 4가 된다. 이렇게 찾는 거야. 되겠어? 네, 이런 문제였어요. 자, 14번 문제 선생님이 알려주고 싶었던 건 뭐다? 시그마 옆에 일반항 자리에 있는 애 중에서 어떨 때 공식을 쓰고 어떤 때 상수 취급을 하는지를 정확하게 기억하라는 뜻이야. 그죠? 끌어가는 변수하고 같을 때는 공식을 쓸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얘가 L부터 시작하는데 이게 K다. 그럼 얘는 뭐야? 그냥 상수 취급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는 거지. 무조건 K라고 해서 K 공식을 쓰는 게 아니고. 알겠지? 네, 그거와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자, 15번 문제 또 해볼게요.
자, 15번 문제 보니까 얘는 0.4 돼 있고 0.44, 0.444. 자, 이렇게 가는 수열에 첫째 항부터 10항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네. 그죠? 맞아. 근데 우리 이거 쌤이 가르쳐 줬었는데 똑같은 숫자가 반복되는 건 뭐부터 출발한다? 9부터 출발한다. 9, 그지? 9, 9, 9, 9, 9, 9, 9, 9. 그걸로 규칙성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기억나요? 기억나? 기억나지? 얘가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4 곱하기 10분의 1이지. 그렇죠? 그럼 그대로 한번 써보자. 얘는 뭐예요? 얘는?
4,
0.44는 일단 10의 제곱분의 1. 앞에다 쓸게. 44 곱하기 얼마? 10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얘는 444 곱하기 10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400, 10에
맞아? 자, 이렇게 간다면 몇 번째 항까지 더하라 했어, 얘가 지금?
10,
10항까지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규칙성 발견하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0,
10번째 항까지 더할 건데 일반항 자리에 어떻게 되겠냐고 이게. 일반항 자리에. 첫 번째는 이렇게 생겼고 두 번째는 이렇게 생겼고 세 번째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10번째는 일단 4가 몇 개 있고
10개,
4가 10개 있고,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가 10개 있고 곱하기 뭐야?
10, K,
10에 10제곱분의 1이 되나? 그렇죠. 10번째 항인 거니까 이게 4가 몇 개? K개 있고 10에 K제곱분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러면 첫 번째 항은 K가 한 개에다가 4가 한 개에다가 10의 10분의 1이 되는 거고, 두 번째 항은 4가 몇 개? 두 개에다가 10의 제곱분의 1이 되는 거고, 10번째 항은 4가 10개에다가 10의 10제곱분의 1이 되는 거겠지. 맞니? 그런데 이걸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4가 K개 이렇게 쓸 수는 없잖아. 시그마 옆에다가. 그래서 이거의 규칙성 발견을 우리가 어떻게 하자고 했던 거야?
9,
얘를 어떻게 하자고 했던 거야? 4가 K개가 있다. 이거 우리 복습하면서 해볼까? 내가 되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4, 4, 4, 4, 4 이렇게 해서 4가 있는 건 얘가 그냥 9, 9, 9, 9 이렇게 해서 9가 있다고 해놓고 앞에다 9분의 4를 곱하자 이렇게 했던 거잖아. 맞아 안 맞아? 맞죠? 다시 해볼게. 봐봐.
9, 9, 9, 9, 9, 9. 이렇게 되면 얘를 뭘로 바꿔? 10-1, 얘를 10의 제곱 마이너스 1, 얘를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바꿔준다고. 그지? 그럼 K번째 항은 어떻게 생겼다고? 당연히 10의 K제곱 마이너스 1로 생겼다고. 근데 999가 아니라 444면 여기다가 9분의 4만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게 아니냐 이 말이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얘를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야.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에 얘를 앞에다 쓰자. 10의 K제곱분의 1은 고정이니까 써놓고 뒤에 4가 K개 있는 걸 어떻게 쓰겠다고? 9분의 4 곱하기 10의 K제곱 마이너스 1로 쓰겠다. 이런 얘기야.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네. 그럼 나머지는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지. 시그마 K는 1부터 어디까지? 10까지 라고 써놓고요. 정리를 좀 해보자. 9분의 4는 앞으로 뺄까 그냥? 어때? 이렇게 해서 빼도 되겠어? 어차피 곱하기니까 빼줘도 되겠지. 그럼 요건 없다고 생각하시고 요렇게 둘이 곱하면 얼마야? 요렇게 분배 법칙 해줘야 되잖아. 그지? 이렇게 곱하면 얼마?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뭘 얼마야? 1이지. 역수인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0의 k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갑니다. 9분의 4 괄호 칠게요. 괄호 치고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에 1만 남기고 빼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남기고 얼마? 10분의 1에 k제곱 이렇게 와도 돼, 안 돼? 되겠지? 되겠지? 얘는 숫자니까 어떻게 한다? 그냥 곱해줘서 얘는 그냥 뭘로 바뀌면 된다? 그렇죠. 얘는 그냥 10으로 바뀌면 되고 얘는 시그마 옆에 무슨 식? 지수식. 그럼 뭐라고? 등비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 공식 써야지 여기서. 불러. 1 마이너스 공비 분의 첫 번째 항 10분의 1 괄호 1 마이너스 공비의 항의 개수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거 계산이나 한번 해보자. 위 이거 10분의 9인가요? 10분의 9분의 10분의 1 얼마? 9분의 1. 오케이. 그럼 이거 없애줄게. 9분의 1 해놓고 여기다 다시 한번 쓴다 선생님이. 9분의 4 있고요. 바로 여기 누구 있고? 10 있고 10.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9분의 1이 있고, 자, 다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9분의 1 곱하기 10분의 1에 뭐 10제곱 이렇게 있는데 요게 우리가 구하는 답인 거죠. 맞아? 맞아. 요렇게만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이 숫자 정도는 한 번 더 계산해줘도 좋고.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겠지? 지금 선생님이 우리가 첫 번째 했던 건데 같은 숫자가 반복되는 거 어려워. 지금 이 문제는 선생님 이 문제 교재에다 왜 집어넣었어요? 왜 집어넣겠어? 이렇게 가는 수열이 있을 때 규칙 찾아가지고 요 일반항 자리에 이렇게 쓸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그죠? 그래서 일반항 자리에 규칙을 찾아 썼더니 4가 K개 있다는 얘기인데 4가 K개 있는 것도 이렇게 쓰지 않고 식으로 써야 되잖아. 그래서 9로 출발해서 이렇게 쓰는 걸 알려줬던 거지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 맞아 안 맞아? 기억을 해 놓으시라고요. 알겠지? 중요한 주제들이니까. 오케이? 정리하시고 또 이어서 가볼게.